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홈리아 220BL 무선 청소기는 깃털처럼 가벼우면서도 뛰어난 흡입력과 저소음으로 편리한 청소 경험을 제공합니다. 충전 도크도 설치가 간편해 매우 실용적입니다. 4위입니다. 홈리아 카스톰 무선 차량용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사용하기 편리해요. 추가 필터까지 제공되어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가 선택한 홈리아 미니 무선 청소기는 가벼워서 실용적입니다. 먼지 제거와 필터 청소가 쉬워 만족스럽고 디자인도 좋습니다. 재구매 의사도 있고 추천할 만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최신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다양한 구성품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흡입력이 우수하고 사용이 간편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홈리아 BLDC 무선 청소기 220BL은 강력한 흡입력과 가벼운 무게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저소음 설계와 긴 사용시간 덕분에 집 청소에 안성맞춤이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가성비 뛰어난 청소기로 추천합니다.